원래 사람은 지금 우리 이 모양이 아니라 둥그런 구형이었다 그래요. 그래서 팔 네 개, 다리 네 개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다는 겁니다. 예. 이게 원래 인간이 생긴 거라는 거죠. 근데 그리스 사람들은 원래 아름다운 형태를 구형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게 완벽한 형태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인간도 완벽한 형태를 이렇게 구형처럼 생겼고 얼굴도 양쪽으로 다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얼굴이 한쪽에 붙어 있죠. 뒤에서 나 욕하는지 알 길이 없어요. 이 약점이거든. 근데 이거는 <laughs> 저 양쪽으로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힘도 지금 인간보다 훨씬 세고 알 수 있는 것도 훨씬 많고 훨씬 훌륭한 존재예요. 그래서 이거는 희랍의 문학, 철학 모든 곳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테마인데, 이렇게 훌륭하면은 꼭 건방져져 가지고 신에게 대들어요. 그런 뒤에 벌을 받아. 그래서 원래 인간들도 이렇게 훌륭한 몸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의 자리를 탐내고 대들다가 형벌로 어떻게 했냐면 반 조각을 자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불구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아주 독창적인 생각입니다. 아름다움에 대해서 센서티브했던 그리스 사람들 특히 뭐를 그 많이 따졌냐면 인간의 외모. 외모에 대해서는 그리스 사람들도 못지않게 병적으로 집착을 했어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리스가 만들어 놓은 표준이, 미의 표준이 서양 사람들한테 통용이 됐고 우리나라 사람한테도 통용이 돼가지고 우리 전래의 미인은 별로 미인이라고 생각 안 하고 전부 코가 높고 뭐 눈은 쑥 들어갔고 입술은 두툼하지 않고 얇아야 되고, 예, 팔등신에다가. 그래서 우리나라 미술학원에서도 뭡니까, 데상할 때 비너스 뭐 아폴로 이거 놓고 데상하지 돌, 아, 우리 하루방 놓고 데상하지는 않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생각한 아름다움 아폴로 다 베껴놓고 조각을 한 것도 이게 다 아름다움 덩어리여서 그래요. 이거는 왜, 이거 그리스 조각같이 생겼는데 사실은 뭡니까? 다비드는 셈족이죠. 그리스인이 아니라 저 유대인이죠. 근데 이게 서양 인도 유러피안 미남으로 미켈란젤로는 그렸어. 서양 사람들은 내내 뭐냐 하면 훌륭한 사람은 다 그리스적인 미남, 미남 미녀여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 가면 요즘 어떤지 모르겠는데 교회에도 저 예수는 그리스적 미남으로 그려놨더라고. 그런데 머리카락까지 금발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는데 그 중동 지방의 전형적인 모습이겠죠. 아무래도 그리스 조각같이 생겼을까. 그러니까 이 그리스 조각, 그리스의 외모라는 게 우리를 지금 막 그 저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원래 태어나길 그렇게 안 태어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모양을 가깝게 가려고 그 참 불행한 일인데 그래요. 자, 아리스토파네스에 의하면 어떻습니까? 이 아폴로상은 불구죠. 반쪽이란 말이에요. 이게 뭐 반이 없어진 사람이죠. 그 다음에 애당초 보면 저 머리도 원래 나 있던 방향을 뒤틀었다고 그래요. 반쪽을 쪼개면서. 왜냐하면 뒤틀어가지고 저쪽 뒤쪽을 보도록, 등 쪽을 보도록 되어 있는데 뒤틀어가지고 이 절단된 면을 쳐다보게 하려고 그랬어요. 그 절단된 면은 뭐냐면 이 살가죽이 터져 있으니까 그 살가죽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여기다 배꼽에다가 이렇게 묶어놨다고 그래. 그래서 배꼽이 생겼는데 그걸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아, 내가 건방 떨어가지고 이 불구가 됐구나. 그래서 다시는 그런 짓 하지 말아야지. 이런 걸 상기시키려고 이렇게 고개도 뒤틀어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희극, 불, 불쌍한 희극적인 모습이라는 게 인간이에요. 그게 미의 완전한 표준이 되겠습니까? 아리스토파네스가 보면 정말 기괴한 형상이라는 거죠. 이게, 이게 다 관점을 확 바꿔버린 거예요. 아름다움의 관점을. 우리 전부 그런 불구의 모습을 띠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불구의 인간이 나머지 떨어져 나간 반쪽하고 하나로 합쳐서 원래 모양대로 돌아가려 드는 열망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뭡니까? 이 저 아리스토파네스의 생각엔 불안, 인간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한 형태가 되기 위해서 갖는 갈망이 곧 사랑이라는 거죠. 내 반쪽을 찾는 것도 완전한 하나가 되기 위해서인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달성되기 참 어려운 갈망이에요. 맨 처음에 잘랐을 때나 온전한 반쪽이 어딘가 있겠죠. 근데 그걸 못 만나서 다른 짝하고 만나가지고 자식을 낳으면은 갈수록 그 뭐냐면 딱 맞는 반쪽은 점점 찾기 어려워지죠. 없죠. 예, 그래서 딱 맞는 반쪽인 줄 알고 결혼을 했더니 알고 보니까 참 안, 안 맞는 부분이 많더라 하는 거를 우리는 <laughs> 현실의 인간은 항상 체험을 하고 사는 거죠. 이 사람 얘기에 의하면. 예. 아름다움과는 상관이 없어요. 사랑은 이 사람 얘기에는 우리 불구가 온전한 것이 되기 위한 그냥 애처로운 갈망만 있어요. 온전하다는 그 구형의 사람도 좀 희극스럽고 우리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도 알고 보니까 우스운 거고, 근데 그 우스움 속에는 뭐가 있냐면 대단한 비극 얘기가 들어있죠. 아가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반대, 이 사람은 비극 시인이에요. 정반대 얘기예요. 사랑이라는 그런 비극적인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아름다워가지고 아름다운 것만 사랑한다. 사랑은 모든 좋은 것의 총합이고 젊고 유연하고 섬세하고 지혜까지 다 갖추고 있는 게 사랑이다. 그래서 사랑이 만들어내는 것도 다 아름답고 멋있는 거다. 특히 시, 예술작품, 시. 듣다, 듣다 보니까 누구 얘기하냐 하면 이건 아가톤 지 얘기하는 거죠. 비극 시인으로 지금 상도 탔고 자기 아름다워서, 이런 사랑은 타자가 필요 없는 사랑이에요. 즉 즉자적인 사랑이야. 아리스토테, 아리스토파네스가 얘기한 사랑의 정반대인 거죠. 남이 필요 없어요. 이건 일종의 오티즘 뭐라 그러죠? 자폐증. 어, 자폐증 사랑이야. 남은 소용없고. 네. 소크라테스는 드디어 앞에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다 종합을 합니다. 사랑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것을 갈망하는 거다라는 거죠. 예. 갈망한다는 건 뭐냐면 자기가 못 갖고 있기 때문에 갈망을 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 자체는 어떠냐면 그 자체는 아름답지도 않고 훌륭하지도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이나 사랑이나가. 그 이야기를 디오티마라는 여자한테 또 배웠다고 이번에는 그 사랑에 관한 진상을 그 디오티마의 가르침을 통해서 전해주는 이야기로 합니다. 이건 신화의 형태로 얘기를 합니다. 에로스는, 사랑은 페니아, 공핍을 뜻하는 말입니다. 페니아와 포로스, 잔뜩 가지고 있음 사이에 태어난 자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신은 아니라는 거죠. 또 인간도 아니에요. 그래서 신과 인간 사이에 있는 다이몬이라고 그래요. 이 다이몬은 나중에 기독교가 수용하면서 전부 저 악마로 <laughs> 만들어 놨죠. 신 아닌 중간 세계의 것들은 마귀지. 그래서 어떠냐면 아름다움과 추함, 좋음과 나쁨, 풍족과 빈곤, 암과 무지의 중간적인 존재라고 에로스를 규정을 합니다. 아름다운 것을 왜 갈망을 하냐면 갈망하는 내용이 뭐냐? 물을 왜 갈망합니까? 마시려고 갈망하죠. 그럼 사, 아름다운 것은 어떻게 하려고 갈망을 하냐면 향유하려고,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어, 아름다운 것을 갈망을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아름다운 걸 자기 속에다가 받아들여 가지고 내가 아름다워지고 그 다음에 더 나가서 아름다운 것은 좋은 것이니까 좋은 걸 내가 가지면, 좋은 걸 가지면 행복해지는 거죠. 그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게 영원히 가지려고, 영원히 그 좋은 상태에 있으려 드는데 인간은 어떠냐 하면 Mortal being, 죽어야만 하는 존재입니다. 시간 속의 존재예요. 태어나면 꼭 죽도록 되어 있는데 소크라테스는 여기서 굉장히 이상한 그림을 그려 보여줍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죽습니다. 자, 이래요. 뭐냐면 나를 구성하고 있는 세포는 지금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죽어서 새 것으로 교체되고 있죠. 온 몸은, 우리는 사실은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 조금 전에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른 건데, 조금 전에 기억을 간직을 해가지고 되살려서 이 순간에 나를 유지시키고 있는 겁니다. 순간순간 나는 나를 새로 만들어서 시간과 싸우다가 죽는다는 건 뭐냐면 힘이 떨어져서 그만 그냥 죽어버리고 마는 거죠. 추해지고. 우리 정신도 그렇다고 그래요. 우리가 뭘 하나 알면 계속 뭐냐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걸 기억하러 들어야 돼요. 복습 안 하면 잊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신도 계속 뭐냐면 시간 시간 나를 새롭게 만들고 새로 태어나는 식으로 자기를 챙겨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사랑이 그 에너지가 되는 거죠. 아름다운 것을 내 걸로 하겠다는 그 갈망이 에너지 노릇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취합니다. 아름다운 것 속에다가 아름답게 재생산하러 들어요. 그래서 짝을 필요, 아름다운 짝을 필요로 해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모든 죽을 수 있는 것들은, 죽어야만 하는 것들은, 생명체들은 어떻게 하냐면 짝을, 짝을 찾아서 자기를 재생을 시키려 들어요. 나 혼자 재생을 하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뭐야, 아름다운 짝과 만나서 그 자식을 통해서 자기를 연장을 하러 들죠. 자기 닮은 거를 세상에 남기고 죽, 죽어요. 그게 인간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어, 생명체는. 그런데 어떻게 하려 듭니까? 아무렇게나 남기질 않고 좀 더 낫고 좀 더 아름다운 프로덕트를 만들려고 들어요. 그러니까 짝도, 짐승들도 마찬가지, 인간도 마찬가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짝을 찾아서 자기를 재생산하러 든다는 거죠. 이게 platonic love의 시작입니다. 그거를 생식, 몸의 단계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의 단계에서도 그렇게 한다는 거죠. 자기를 아름답게, 아름다운 행위를 남겨서 명예를 남겨가지고 그걸 사람들이 계속 기억을 해주게끔 자기 아름다운 모양을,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다 사실은 생식을 통해서 자기를 번식하는 것과 기본적으로 마찬가지 행위라고 그래요. 그런데 소크라테스의 사랑은 어떠냐면 단계가 있다고 그러죠. 스칼라 아모리스. 개별적인 아름다움만 아니라 육체의 아름다움 일반을 갈망하는 단계까지도 간다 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아까 저 아폴로 상도 보여줬고 미켈란젤로의 다비드 상도 보여줬는데 그건 뭐냐면 예술 작품으로 아름다운 몸을 프로덕트 만들어내 가지고 뒤에 남긴 겁니다. 그, 그 단계는 육체의 아름다운 일반을 갈망해서 그걸 형상화해서 세상에 내놓고 싶어 한 거죠, 미켈란젤로가. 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단계에서도 아름다움을 갈망을 하는데, 뭐 아까 저 이제 플라토는, 아, 소크라테스는 뭐 세상의 법, 제도 이런 것도 들지만 학문, 그것도 말하자면 자식 낳으려는 에로스와 마찬가지라고 그래요. 지혜를 아는 거를 그렇게 인간은 갈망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혜를 갈망하는 단계가 있는데 그것도 지혜의 한 부분만이 아니라 통합적인 지혜를 갈망하는 단계도 있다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전 세계의 모습을 다 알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게 저는 창세기 일 장을 항상 생각을 해요. 신이 이 세계를 만들고 훌륭하다, 아름답다, 좋다, 좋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소크라테스의 사랑 얘기는 드디어 어디까지 갔냐 하면 아름다움 자체를 갈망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전 세계를 창조하고 아름답다고 얘기하는 신의 입장까지 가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향연의 소크라테스가 얘기하는 마지막 단계의 이야기입니다. 자, 개별적인 인간으로서 여러분들은 이거 너무 좀 과한 얘기다, 뭐 그거 내가 내 일생에. 그러나 개별적인 인간으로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도요, 인류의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자식도 많이 낳았어요. 칠십억이나 돼. 그렇지만은 우리 학문은 어디까지 왔습니까? 인간의 지혜가 어디까지 왔냐면 우리가 우주의 티끌밖에 안 되는 조그만 존재지만 전 우주의 시작과 끝과 공간적인 크기까지 다 알 수 있다고 그랬죠. 그 참 대단한 일인데 뭐가 더 대단하냐면 왜 티끌밖에 안 되는 것이 그 전체를 다 머릿속에 담을 수 있냐가 정말 신기한 거예요. 우주의 비밀이 다 밝혀져도 인간이 그걸 또 왜 이해할 수 있는가 하는 것까지 밝혀져야 최후의 비밀도 밝혀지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인간을 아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의 아마 마지막 크라운 관인 것 같아요. 그런데 나를 아는 거는 어떻게 아느냐 하면은 사랑하는 사람 눈 속에 비쳐있는 나를 보면서 나를 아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해요. 이건 또 알키비아데스라는 대화편에도 잠깐 그 얘기가 나와요. 자기 혼자 앉아가지고 자기를 열심히 들여다본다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알지 못해요. 데카르트라는 철학자는 가만히 혼자 앉아서 연애도 안 하고 내성이라는 걸 했어요. 나 확고한 지식의 출발점이 뭔가를 알기 위해서 그런 사색을 했는데 자기 속을 아무리 들여다봐도 뭐 하나밖에 확인되는 게 없냐면 나는 생각한다, 나는 고로 존재한다 밖에 없어요. 얼마나 빈약한 얘기입니까? 사실 인간은 언제 자기가 어떤 것인지 드러나냐 하면 남과 관계를 통해서고, 특히 인텐시브한 남과의 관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고 그걸 통해서 확인을 하는 거죠. 그, 그것에 대해서 아, 역시 나를 아는 것도 세계와 남과 인텐시브한 관계를 통해서 아는 거라는 걸 플라톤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로 잡았구나, 주제로 잡았구나. 또 젊었을 때 플라톤을 강의하면서 그런 얘기는 종종 했는데, 왜 플라톤이 대화편으로 자기 혼자 철학 얘기를 한 게 아니고 대화편으로 글을 썼겠나? 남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지혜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고 인식이 생기는 거죠. 혼자 앉아서 면벽한다고 나오는 거 아니죠. 자, 이러면 이제 제가 사랑의 단계에 관한 Chinese box의 마지막까지 다 연거같이 얘기가 돼 있습니다만은, 이 작품이 너무 재밌는 것은 여기서 얘기가 끝나질 않고 알키비아데스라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을 하더니 미남이죠. 네. 이 알키비아데스는 소크라테스의 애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생긴 것이 그렇게 신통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냐면 당시에 모든 아테네 내노라 하는 사람들이 타겟으로 삼았던 알키비아데스를 넘겨트린 이거를 저 애인으로 삼은 사람이야. 그렇게 못생겼으면서. 이 알키비아데스는 어떠냐면 모든 아테네인들의 인기를 한 몸에 모으고 있는, 그래서 장래가 촉망되는 정치가였어요. 근데 이 사람 인생은 별로 훌륭한 인생이 되지 못했어. 그 정치가로서 상당한 영향력도 발휘했지만 결국은 조국을 배신하고 암살까지 당하고 말았는데, 이 사람이 사랑 고백을 합니다. 자, 사랑 이야기 중에 제일 뭐냐면 엑기스에게 소크라테스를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가.
예. 생김 생김은 세일레노스나 사티로스처럼 못생겼지만, 이렇게 생겼지만 Chinese box처럼 열고 들어가 봤더니 거긴 너무나 숭고한 아름다움이 있더라. 그래서 그걸 내가 갖고자 했는데 그걸 안 주더라. 근데 갖고자 한 방식이 뭐냐면 성교를 통해서 하려고 그랬어요, 알키비아데스는. 그랬더니 그렇게 해서는 내가 가진 거를 너한테 전달할 수 없다 해서 거절을 당했어요, 알키비아데스가. 그래서 사랑 관계가 반전이 돼요. 예, 소크라테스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알키비아데스는 사랑받는 사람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됐는데, 사랑하는 사람을 쫓아서 그처럼 되려고 그래도 결국은 뭐냐면 되지 못한 자기 자신이 얼만큼 못났고 불행한 인간인가 하는 걸 고백을 하면서 이 얘기가 끝나요. 이 얘기는 알키비아데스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플라톤의 향연을 읽는 우리들 모두의 사실은 고백일 겁니다. 다 완전히 아름다운 것을 자기 것으로 향유할 자격은, 그런 능력은 우리가 못 가졌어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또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그걸 찬탄하고 쫓아가려 들죠. 그래서 아름다운 건 어떤 것이냐 하면요, 정말 진정 아름다운 건 소크라테스가 이야기했던 디오티마 입을 통해서 얘기했던 아름다움 자체, 그걸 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계 지워진 인간으로서는 그런 것에 도달하려고 살아가는, 애쓰고 살아가는 우리 인간이 또 우리에게는 사랑스러운 거예요. 인문학 하는 사람들이 우리 살면서 삶에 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삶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삶인데 그걸 왜 우리가 또 이렇게 달성 못하는가까지 <laughs> 우리를 긍휼히 여기면서 이야기하는 것, 그게 우리 향연의 이야기고 또 사실은 나는 인문학 전 스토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향연이 마무리됩니다. 그러면서 돌아보면서 자, 이 향연의 이야기 전체는 무슨 얘기냐면 인간의 얘기인데, 그건 참 비극적인 측면도 있고 희극적인 측면도 있고 그것 다 또 합친 우리 삶의 얘기다 하고 이 얘기는 끝이 납니다. 향연 하나에 플라톤의 사랑에 관한 이야기가 다 담겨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참 공부할 거 많아 좋은데, 이미 여러분들은 우리 삶을 아름답게 꾸미려고 의식을 하든 못하든 벌써 짝을 찾는 행위에서부터 본능적으로 무의식 속에서 여러분들은 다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거는 알키비아데스 저 고민이에요. 그, 알, 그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그걸로 가려고 그러는데도 그게 참 그게 그대로 되질 않는 거를 항상 체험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래도 그러지 말라 <laughs> 이런 정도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아름다움에 대한 우리의 갈망을 포기하면 정말 막가는 인생이에요. 그거는 자기가 귀히 여기는 게 없는 인생이에요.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질문 자체가 이제 의미가 없어져요. 내가 귀하게 여기고 이것만큼 보듬고 싶고 이것만큼은 지키고 싶고 더 낫게 만들고 싶고 한 게 없는 인생. 자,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이 how to live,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질문을 던지겠어요? 벌써 그 질문을 던지는 것부터가 아름다운 것, 귀한 것과 그렇지 않은 걸 구별하고 그쪽을 내가 실현하러 드는 거거든요. 그 해리 프랑크푸르트라는 요즘 철학자 아, 얘기를 할게요. 그 사람이 How to live의 문제를 다루면서 그랬어요. How to live의 엄청 중요한 문제지만 벌써 How to live라는 문제를 던지면서 여러분들은 답을 알고 있다. 즉 뭐냐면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귀한 것, 아름다운 것, 멋있는 것, 지켜야 할 것 이라는 것에 대한 기준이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그걸 명확히 하는 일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게 오늘 제 강의에 강조하고 싶은 답입니다. 네.
저희 딸 초등학교 일 학년 딸이랑 같이 왔는데요. 저희 딸이 강의를 듣고 그 네 발 달린 사람 너무 좋아 보인다고. <laughs> 근데 강의가 네, 강의가 좀 어렵다고 쉽게 사랑에 대해서 한마디만 <laughs> 부탁드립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사실은 그렇습니다. 뭐든지 제일 어려운 질문이 한마디로 하라고 그러면은 <laughs> 아주 사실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한마디로 뭐라고 할 것인가를 한마디로 짧게 그 뭐 얘기하라, 알아듣게. 이건 군대에서 많이 들었던 얘기여서 한마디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 모르겠고요. 저는 손자가 있고 물론 손자하고는 짧은 한마디로 대화한 적은 없습니다. 아, <laughs> 저, 뭐 조금 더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그러는 편이거든요. 그 초등학교 일 학년 그 이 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는데 에, 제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생들한테도 할 수 있는 이야기로 한번 내가 이야기한 걸 지금부터 한번 버전을 한번 꾸며볼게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